여러분, 오늘 김소연 변호사가요, 여당 대전에 당협위원장을 지냈던 김소연 변호사가 공익신고 해당 안 되는데도 포상금을 지급했다. 이게 이제 권익위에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정준영 사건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이게 일종의 버닝썬 관련되는 것이고, 또 누구의 조성은인가? 거기하고도 다 연결되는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데 뭐 그 사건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데 이제 정준영 황금폰 포렌식업자가 이제 그 권익위에다가 공익신고를 이제 그 조성은이죠. 조성은이가 이제 그렇게 했는데, 조성은이 맞죠, 그죠? 그렇게 했는데 그것을 그때 여러분들 권익위에서 사실 지금 국민권익위원회의 공익신고자 보호법하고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운영에 관한 법률, 그러니까 부패방지권익위법, 이게 이제 약칭이거든, 공식 약칭이거든요. 부패방지권익위법에서 부패행위신고자, 그 다음에 또 공익신고자 보호법에서 공익신고자, 예, 공익신고자, 여기에 명칭에 해당이 되려면은 요 명칭 개념부터 법을 다시 개정을 해야 돼요. 재정비를 해야 됩니다. 법에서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은요, 공익신고를 한 자, 이렇게만 법이 공익신고자의 개념을 그렇게 해뒀어요. 근데 공익신고를 한 자에서 공익신고라고 하는 것, 공익신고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나중에 판단을 해야 돼. 이거는 위원회에서 판단을 해야 돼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신고했다는 공익신고라고 주장하는 것, 그게 실제 법적으로 공익신고 다 아니다라고 하는 그거 판단은 나중에 위원회에서 한다니까요. 그런데 우리 법에서 규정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게 진실이든 아니든 고의적이 악의적이든 선의에 의하든 공익신고를 빙자하든 진짜로 공익신고든 한 자, 그 자체가 공익신고자다, 이렇게 법에서 개념 정의를 해놨어. 그래서 이제 공익신고자 개념 자체가 일단 불명확해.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익신고자라고 하는 형태를 일단 외관상 공익신고자라고 하는 것이 행해지면은 그 사람은 이제 다시 권익위 쪽으로 넘어와 가지고는 권익위에서 이 사람이 공익신고자로 주장하는 사람이 주장했던 그 공익신고 행위가 진짜 공익신고자로 인정할 만한 그런 공익신고 행위냐 여부를 판단을 해.
그러면 판단을 해서 공익신고 맞아 하면은 진짜 공익신고자, 진정한 공익신고자가 되는 것이고, 이게 이제 법과 관계없는 대상으로 해서 법과 무관한 그런 대상으로 해서 공익신고 행위를 하게 되면은 공익신고한 것이 법과 무관한 것으로 되게 되면은 이거는 공익신고자로서 불인정해요. 그러니까 희한한 상황이 벌어지죠. 처음에는 공익신고를 사칭하든 뭐 진실이든 공익신고자로 외관상 모습을 갖췄는데 나중에 가서 공익신고자의 진짜 진정한 공익신고자에 해당하는 사람도 있고 해당하지 않는 사람도 있어. 그러려 그러면은 이제 실제로 내용에 있어서도 공익신고적인 이런 내용에 해당이 돼야 되는데 또 공익신고에 해당이 되는 관련 근거 법률이 있어요. 이런 법률들에 대해서는 공익신고에 해당이 된다. 그 다음에 실제로 그 공익신고로 주장하는 그 행위가 실제로 공익신고적 성격을 갖느냐, 요 두 개가 왁구가 맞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익신고에 해당이 되는 법률, 예를 들면 어떤 뭐 폐수 방류를 했다, 뭐 환경오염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그걸 공장에서 완전히 밤에 뭐라 그래야 됩니까? 비가 막 쏟아질 때 그때 완전히 그냥 폐수를 확 내보내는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난리가 났는데 우리 아니야 하고 이렇게 막 버티고 이래 했는데 내부에 이제 직원이 이거 공익신고 맞습니다 하고 이렇게 신고를 하면은 이거는 공익신고자에 해당이 돼요. 이 사람들은 이제 그걸로 인한 피해 예방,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거기에 따른 공익신고에 대한 신고 포상금을 지급을 해요. 그런데 예를 들면 성폭력 뭐 관련된 이런 것들 관련해서는 공익신고 대상에 안 들어가. 근거 법률이 없어. 그런데 공익신고라고 해가지고 공익신고를 했어요. 일단 외관상 공익신고를 했어. 근데 나중에 와가지고 위원회에 와가지고 이거는 근거 법률 없는 공익신고이기 때문에 일단 이것도 아웃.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번 여기 정준영 사건, 조성은이 사건 여기 관련해가지고 버닝썬 사건 여기에서는 요 과정의 사건을 위원회에서 질질 끌면서 중간에 법안 개정을 안민석이가 개정안을 내요. 다 이제 관련이 있다고 그렇게 봐요. 윤지호 뭐 이렇게 되는 관련이 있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안민석 의원이. 그래서 안민석 의원이 이제 버닝썬이라든지 이쪽도 연관이 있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추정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법률 개정은 성폭력, 성희롱, 뭐 성범죄, 성비위 관련되는 이런 이제 사안에 대해서도 그 공익신고자 대상이 되는, 공익신고 대상이 되는 법률로 포함시키는 그런 법안을 내.
그러면서 이미 신고했던 사람한테는 적용이 안 되잖아요, 원래. 그러니까 이제 이 권익위에서 이미 신고를 했던 여기는 해당이 안 되는데 이거는 실질적으로 이거는 그 신고 포상, 공익신고적 성격을 갖는다. 실제 내용적으로는 공익신고나 마찬가지다. 성비위 말고 성비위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또 다른 공익, 그걸 위해서 공익 그 해석을 좀 넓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공익신고 대상이 되는 것으로 이렇게 해석해가지고 공익신고자로 판단을 해줬어. 이 과정이 이제 김소연 변호사 말로 주장에 따르면은 전현희 위원장이 그 위원회에서, 국민권익위원회에서 본회의에서 공익신고자에 해당이 되는 것으로 의결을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러니까 공익신고자에 일단 그러니까 해당이 된 것으로 판단을 했죠. 하나는 근거법률도 없으면서 근거법률 그 관련 그것도 개정안도 나오기도 했고 또 실제로 이거 해석상 이것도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했어. 그렇게 했는데 그러면 얼마를 또 그러면 신고포상금으로 줄 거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신고포상금 금액이 실제로 신고포상금 지급 금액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더라고요. 많지는 않더라고요. 관련 자료를 제가 입수를 했는데 뭐 나중에 어디서 입수했냐 그런다면은 제가 그거는 제가 밝힐 수 있습니다. 뭐 공개하지 않을 이유는 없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보니까 의외로 이게 5천만 원이라는 거는 너무 어마어마하게 많아. 보통 뭐 몇백만 원이에요. 100만 원, 200만 원도 많고, 그 다음에 500만 원이면 진짜 많은 편이고, 1000만 원도 진짜 많은 편이고. 근데 진짜 완전히 방산비리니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는 막 2억짜리도 있긴 해요. 그런데 일반적인 이런 형태의 그 공익신고로 해가지고 신고포상금 받는 것, 이거는 어쨌든 공익신고 해당이 안 되는데도 일단 주는 그 행위도 문제가 있지만은 준 금액 자체도 이거는 너무나 파격적으로 많이 줬다. 당시에 이제 여러분 버닝썬 사건 같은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김소연 변호사의 주장에 따르면은 이런 거죠. 그 당시에 시끌시끌하게 했으니까 그 시끌시끌하게 한 데 대한 일종의 보상 차원이다. 이런 식으로 줄 수도 줬던 것 아니냐 하는 이런 의혹을 이면적으로 그렇게 밝히고 있는 거죠. 자, 봅시다. 그래서 김소연 변호사가 공익신고 해당 안 되는데도 포상금 지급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현희 권익위원장이 완전히 뭐 어제 난리가 났어요.
권익위 차원에서 그 뭡니까? 기자 입장문, 본인의 입장문도 권익위 차원에서 입장문도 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어쨌든 제가 이제 양측의 주장을 보니까 전현희 권익위원장이 조금 불리한 것 같아요. 불리한 것 같아요. 자, 유상범 의원실이 권익위로부터 제출받은 포상금 지급 내역을 인용, 포렌식업자 A씨가 2021년 정보통신망법 등 위반 혐의에 대한 공익신고로, 망법에 대한 위반 행위로 정보통신망법 여기에 이제 뭐냐 하면은 이게 그 뭐 여성 신체 사진이라든지 이런 거 서로 돌려보고 막 완전 공유하고 했던 이런 거, 그거 위반 혐의로 해서 공익신고를 한 것으로 해서 5천만 원 포상금을 받았다. 그런데 이제 이 포렌식업자 A씨는 정준영의 스마트폰 복구 자료를 권익위에 제공하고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신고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범죄 행위로 해서 이렇게 위반을 신고를 한 거, 이거, 그 다음에 당시에 언론에 또 엄청나게 언론에 막 그렇게 언론을 도배를 했던 그 사건이기 때문에 언론에 이미 크게 이렇게 부각됐던 사건, 이거는 원래 공익신고 대상으로 안 삼거든요. 그 예외 사유에, 공익신고 예외 사유에 언론에서 이미 떠들고 하는 이런 것들, 그거는 공익신고 예외 사유에 해당이 돼요. 이미 뭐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무슨 공익신고 사항이냐. 공익신고 사항은 살짝이 해가지고 사건을 처리하는 요것에 대한 대가고, 그로 인해 가지고 또 누가 제공을 했는지 공익신고를 했는지를 내부적으로 그 조직 내부에서는 아름아름으로 해가지고 알아보면은 특정인이 지목이 돼. 그러면 이 사람이 불이익을 받을 거, 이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신고포상금을 주는 거거든요. 그런 취지하고 관계없이 이거는 뭐 이미 세상이 다 알고 있는 내용을 신고하고 그 다음에 공익신고 인정하고 법에도 근거도 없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인정을 해가지고 심지어는 다른 사건보다 막 10배, 20배 많은 금액의 신고 포상금을 또 지급을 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김 변호사가 이렇다는 거죠. 버닝썬 사건은 이미 언론에 공개된 사실로서 A씨의 공익신고는 요식행위였을 뿐이다. 언론 등을 통해 공개한 사실이 어떻게 공익신고에 해당할 수 있느냐. 또 전현희 권익위원장은 A씨, 포렌식업자 A씨에 대해 이례적으로 짧은 시간 동안 검토를 마치고 공익신고자로 지정하고 보호조치를 했다. 이렇게 이제 자료를 그 당시 기사를 제가 한번 보니까 5월 30일인가 어쨌든 30일 날 신속하게 처리하겠다. 근데 처리하는데 몇 개월 걸릴 것 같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날 바로 이튿날 바로 공익신고자로 지정을 해버려요. 이것도 참 웃기는 거죠. 이렇게 해서 불법 자료를 제공한 사람을 공익신고자로 지정한 거다. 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변은 A씨는 그 포렌식업자 A씨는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신고했는데 이 사건 관리자들은 성매매 등의 혐의로 처벌받았다. 애초 성범죄는 공익침해 행위에도 포함되지 않았지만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이 발의한 공익신고자 보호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이제 드디어 결국 A씨가 포상금을 받게 됐다. 그 다음에 A씨가 전현희 권익위원장과 기획해서 포상금을 받은 것이다. 전 위원장을 검찰에 고발하겠다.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전현희 권익위원장이 27일인가에 임기가 만료입니다. 이제 이렇게 하면은 또다시 뭐 이제 그 지역구 출마하겠다고 지금 그렇게 완전히 나서고 있는데 아주 불명예스러운 이런 이제 상황이 벌어지니까 이제 난리가 났다는 거죠. 자, 어쨌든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른 기사에서도 정준영 황금폰 포렌식업자에게 부당한 포상금 5천만 원 지급했다. 전현희는 전혀 아니다. 잘못됐다. 이렇게 이제 쭉 기사 나 있습니다. 자기 뭐 잘못 없다는 거죠. 또 자기는 관여를 안 했다는 거죠. 네, 위원회에서 했을 뿐이지 자기는 관여 안 했다. 근데 여러분들 참고로 이제 요 자료 한번 여러분들 봐요. 한번 보십시다. 자료가 왜 이리 안 열리나. 실제로 이제 국민권익위원회가 최근 5년 내에 포상금 지급한 게 이제 아까 유상범 의원 자료입니다. 부패. 그래서 이제 부패 신고 포상금 하는 게 있죠. 요거는 바로 근거법률이 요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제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근거법률인데 이 법률 자체가 부패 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운영법입니다. 여기에 의하면은 부패 방지를 위해서 부패 방지 행위에 대해서 부패 방지, 부패 신고, 부패 행위 신고라고 하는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부패 신고를 하게 되면은 신고 포상금을 줘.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부패 신고 포상금 이렇게 부패 방지 권익위법에 따른 신고 포상금을 이제 부패 신고 포상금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대략 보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떤 내용인지. 공사 계약 뭐 이런 거에 대한 부패행위, 공공기관에서 예산 사용 잘못한 거, 주로 이제 이런 것들이에요. 예를 들면은 뭐 어린이집이니 뭐 유치원이니 또 무슨 복지재단이니 이런 데 보조금 등 부정수급 행위, 부패행위 이런 것들이 이제 대개 이 부패행위의 부패방지 권익위법상의 부패신고 포상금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지급하는 금액을 한번 보세요. 500만 원, 250만 원, 250만 원, 1800만 원, 2200만 원. 공사 이런 거 사이즈가 조금 크면은 조금 더 금액이 크죠. 500만 원, 350만 원, 500만 원. 심지어 이런 정도예요, 금액이. 그 다음에 2019년도 역시 2019년에도 모두 다 부패 신고 포상금 지금 얘기입니다. 모두 다 기껏해야 500만 원, 250만 원, 2000만 원, 많아야 뭐 최대 많아야 5천만 원. 이렇죠, 그죠? 그렇죠, 그죠? 계속 최근까지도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70만 원도 있어요. 보조금 부정수급을 해서 2022년도에는 70만 원짜리도 있어.
또 공직자 직권남용으로 해서 7천만 원짜리 준 것도 있네요. 어쨌든 뭐 보조금이라든지 보조금 주금 부정수급 이런 거 있는 내부에서 내부 고발이죠. 이런 것도 해서 5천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주는 것이 이제 금액이 대략 이제 예상이 되잖아요. 그죠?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대개 몇백만 원 단위입니다. 그 다음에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따라서 공익신고보호법 포상금. 여기에 이제 또 있어요. 공익신고 포상금. 여기에 보면은 공익신고자 보호법. 사실 여러분들 부패행위 신고, 공익신고 사실 이거 다 통합하는 게 맞는데, 일단 지금 우리 법을 이제 순차적으로 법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합치는 게 맞아요, 사실은. 공익신고 포상금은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따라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한번 보세요. 영유아보육법상, 뭐 유사수신행위법, 아동복지법, 영유아 폐기물관리법 이렇게 해서 많아야 2,900만 원, 500만 원, 125만 원 뭐 이런 식이에요. 2019년에도 건축법 위반 신고해서 20만 원 받았어. 아동복지법 1,000만 원 받았어. 85만 원 받았어. 의료법, 의사들 이런 거 뭐 이건 아마 의료법 위반하면 약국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신고를 했을 거예요. 그래도 20몇만, 28만 5천 원 이런 것들. 방위사업법 해서 이게 3천만 원 받았네. 방위사업법 위반했는데. 또 역시 의료법 이건 아마 큰 병원에서 이제 이렇게 1,000만 원. 그런데 그래 했어요. 폐기물관리법 500만 원. 물환경 이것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쭉 했어요. 봐요. 모두 다 100만 원 이하도 많죠. 그죠? 20만 원, 90만 원 뭐. 그 다음에 2억짜리 자동차 관리법 이거는 이제 대형 무슨 그 사건이 있었는 모양입니다. 2억짜리가 있었네요. 그래 했습니다. 모두 다 금액 한번 보세요. 모두 다. 많아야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그런데 여러분 다 보면은요, 무슨 법입니까? 의료법, 건축법, 의료법, 방위사업법, 폐기물법, 물환경보호법, 유사수신행위법, 자동차관리법, 식품위생법 이런 것들인데 여기 하나 특별한 게 하나 끼어가지고 있어. 2021년 5번 정보통신망법 등 위반 신고 해가지고 5천만 원짜리가 하나 끼어 있어. 이게 버닝썬 아까 그 포렌식업자 그 사건입니다. 5천만 원. 파격적이죠. 파격적이죠. 그 영상 이렇게 돌려보고 했다는 거. 그걸 완전히 막 방송에 뿌려가지고 막 이렇게 한 것도 아니에요. 저그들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술 마시고 그 고놈들끼리 그렇게 영상 돌려본 거. 그걸 이제 해가지고 완전히 버닝썬 사건 크게 터트린 요것에 대한 기여금이 아니냐. 응? 일종의 이게 다른 사건들하고 비교한다 그러면 이거는 기껏해야 뭐 실제 줘서는 안 되는 거지만은 준다 하더라도 금액이 너무 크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게 김소연 변호사의 주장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발에 들어갔다는 거죠. 모두 다 한번 보세요. 의료기기, 건축법, 개인정보보호법 쭉 해서 폐기물관리법 이렇게 하는데도 모두 다, 예? 모두 다 몇백만 원 단위야. 조금 크다 싶으면은 이제 한 2천만 원. 심지어 건축법, 이것도 이제 대형 건축회사 같은 이런 것들 2억짜리가 있고, 네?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해가지고 청탁금지 위반 신고 포상금은 뭐 기껏해 모두 다 500만 원, 1000만 원입니다. 모두 다 500만 원, 1000만 원. 네? 공직자 신고하는 거. 공공재정 부정 청구하는 것도 기본이 500이에요. 이렇게 본다 그러면은요, 여러분, 진짜 이번 그 정준영 포렌식 업자 이 조성은 관련된 이런 이제 일련의 그런 사건에 있어서 어디 갔나? 21년 이 2021년 5번에 있는 정보통신망법 등 위반 신고해서 5천만 원 주고, 이거는 사실은 파격적이긴 해. 파격적이긴 해요. 네, 일단 이런 정도로 해서 우리 김소연 변호사 어제 활약을 대단하게 했는데요. 제가 이 사건 자체에 대해서 상세하게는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 제가 요 정도 했는데, 아마 본인이 이제 그 방송을 또 하고 있으니까 또 기사 난 것하고 또 본인이 새마을 방송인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더 상세하게 더 아마 꼼꼼하게 다 이 문제에 대해서 밝혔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관심 가지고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